농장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 저희는 한 천오백 평 규모고요. 굉장히 소규모예요. 근데 원래 그 감귤이 어, 작년에 비해 조금 덜 달렸어요. 그 열과하고 낙과 피해가 다, 다른 연도에 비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시스타 제품을 감귤 색택 나기 전에 한 두 번 정도 뿌렸는데 두 번 뿌려 가지고는 지금까지 큰 그 효과는 보지 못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내년에는 한번 그 초부터 살포를 해 가지고 한번 그 효과를 한번 시험해 볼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럼 수확은 언제부터 하시는 거예요?
저는 십일월 한 이십오일경부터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내년에 이제 저희 제품 사용을 해주실 계획이잖아요, 본격적으로.
예, 예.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실 거고 좀 약간 기대하시는 효과 같은 게 있을까요?
제가 기대하는 부분은 지금 열과도 있고 부피과, 이 감귤이 이렇게 뜨는, 속에 뜨는 현상이 있어요. 그, 그런 목적도 있고 또 부패 방지 쪽에도 한번 그 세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보려고 있습니다.
음. 감귤 재배를 하실 때 좀 발생하는 주요 병해충이 어떤 게 있나요?
그 지역마다 틀려요. 저희 입장에서는 지금 그 궤양병이 조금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그 깍지벌레. 제가 한 삼 년 전부터 깍지벌레가 발생하기 시작해 가지고 그 깍지벌레 때문에 좀 고생하고 있어요.
결과가 상당히 많으셨다 그랬지요, 예년에 비해서.
예.
근데 아까 그 원인을 물어보시, 물어볼 때에 올해 그 지금 가물다가 비가 좀 많이 오고, 그리고 비 온 다음에 또 다, 다시 가물고 이래서 그런 원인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열과의 월, 원리는 뭐냐 하면은 강우량이 적어가지고 장기간 가물면서 온도가 높고 이러면은 요 가피가 딱딱하게 돼요.
음.
딱딱하게 됐다가 그 다음에 비가 많이 오면은 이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물을 많이 흡수하니까 과육 안에 수분이 많으니까 이게 팽압에 의해서 터지는 원리예요. 그래서 어 참 저 아까 정확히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금년에 그 강우량을 하고 저 온도하고 이걸 한번 오늘 아침에 오기 전에 좀 조사를 해봤어요.
음.
근데 강, 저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넉 달 동안에 강수 일수는 칠월이 이십일 일, 그 다음에 팔월이 십이 일, 구월이 십일 일, 시월은 이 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칠월달이 비가 많이 오고 팔월달도 지금 이렇게 칠, 팔월달에 많이 왔어요. 그리고 이제 강수량을 보면은 하루에 최대 강수량이 칠월 달에는 삼십 밀리미터, 팔월 달에는 칠십오 밀리미터, 구월 달에는 삼십칠 밀리미터 이렇게 해가지고 어, 비가 많이 온 게 칠십오 밀리미터가 왔어요. 그래서 요때에 이제 그, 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 팔월 말쯤 이때부터 열과가 나타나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후기로 갈수록 조금 더 증가된 게 아닌가 이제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삼십 도 이상 날짜가 뭐냐면은, 어, 칠월 달에는 오 일밖에 안 되는데 팔월 달에는 이십삼 일이나 됐어요. 제주도에서는 또 저 육지보다도 온도가 좀 낮은 편인데 삼십 도 이상이 이십삼 일이나 이렇게 되고, 삼십삼 도 올라가는 날짜도 삼 일이나 되고, 또 최고는 삼십사 점 일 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때에 온도가 높은 이런 상태에서 팔월 육일부터 이십이일 동안 비가 연속해서 비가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높은 상태에 있다가 온도가 높고 가물면은 이게 딱딱해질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런데 팔월 삼십일 날 칠십오 점 육 밀리미터가 하루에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이때 영향을 받아가지고서 조금씩 과피가 이렇게 그 균열이 간 이런 상태에서 점점 더 이게 커져가지고 구월 달에 좀 많이 나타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구월 한 중순 이후부터 많이 발생한 것 같아요.
글쎄요, 앞으로 이제 기상이변이 자꾸 있을 수가 있으니까 갑자기 하루에 비가 많이 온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이 밭에 비가 와가지고 배수가 안 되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제 또 열과가 또 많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갖다 이제 봐서 미리미리 열과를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약을 갖다가 이제 줘, 줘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국식물환경연구소에서 귤은 아니지만 사과에 대해서 했는데 칠십육 점 칠 퍼센트의 열과를 방지하는 그런 효과가 있었어요. 큐티클층이라는 게 뭐냐면은 규산층이에요. 요거요. 요거. 그래서 기-, 이 시스타 액제나 시스타 방패라든가 지-, 진시황이라든가 이런 것을 많이 주면은 요 시-, 과실의 세포 외피층에 요 큐티클층이라는 것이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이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줘가지고도 표시가 안 나, 눈으로 봐도. 그러나 이것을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주게 되면 첫째, 잎이 두꺼워집니다. 잎이 이제 두-, 두꺼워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약간 오므러져요. 그리고 이렇게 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쓰게, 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보면 여기 잎에 가려, 가려가지고 밑에 과-, 햇빛을 못 보잖아요. 밑에 잎을. 그죠? 이것이 잎이 두껍고 이렇게 쓰게 되면은 여기서 밑에도 햇빛을 비치니까 동화작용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동화작용을 많이 하게 되면은 과가 비대가 되고, 그 다음에 두껍고 단단하고 하니까 잎의 병충해가 지금 덜하고 고온이나 건조라든가 이런 것도 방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큐티클층이 형성되니까 여기에 수분 증발량이 한 이십오 퍼센트가 감소가 돼요. 이제 뭐 열과라든가, 어, 또 일소라든가 큐티클층이 딱 있으면 여기에 햇빛이 비치면은 요 과육이나 잎의 세포 내부에 들어가는 온도는 일 점 오 도가 더 낮아져요. 그 고온 건조 피해를 덜 받고 또 뭐 일소 피해도 덜 받고 이런 효과를 가지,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뭐 병이 또 많이 있다고 그랬죠. 우리가 그 진시황이라고 있습니다. 진시황을 이렇게 주게 되면은 뿌리, 줄기, 잎이 뭐 전부 다 과피고 뭐에 다 단단, 이렇게 강하고 단단해져요. 그러면서도 곰팡이라든가 뭐 세균 같은 거에 그 번식을 갖다가 억제시킬 수 있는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내년부터 큰 기대를 갖고서 이렇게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